랄랄랄랄라랄랄랄라. 아기상어 잘 다녀왔습니다. 어우, 어머나, 우리 아기상어 어린이집 잘 다녀왔니? 네, 엄마, 저 잘 다녀왔어요. 어머나, 우리 아기상어가 정말 씩씩하네. <laughs> 아기상어야. 네, 할머니. 아기상어 어린이집도 잘 다녀오고, 아기상어 놀잇감도 이렇게 정리를 잘했느냐. 네, 할머니, 저 잘했지요. 그래, 그래. 우리 아기상어 정말 잘했다, 잘했다. <laughs> 아기상어는 엄마 아빠 말도 잘 듣고 할머니 말씀, 할아버지 말씀도 잘 듣지요. 그래, 우리 아기상어, 아기상어 사랑한다. 네, 할머니. 쟨 뭐야? 쟨 뭐냐고? 아, 정말 왜 이렇게 말을 잘 듣는 거야? 아우, 말을 너무 잘 듣잖아.
날개 씻으러 갑시다. 날개 씻으러 갑시다. 청개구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잠은 잘 잤나요? Did you sleep well?
응, 정말 잘 못 잤어요.
아니, 왜 잠을 못 잤습니까?
그게 말이지, 나쁜 꿈을 꿨거든요.
나쁜 꿈이요? 어떤 나쁜 꿈을 꾸셨는데요?
엄마 말씀 잘 듣는 꿈을 꿨어요.
아니, 엄마 말을 잘 들으면 좋은데 그게 나쁜 꿈이에요.
난 무조건 반대로 하고 싶다고요.
그럼 제가 좀 가르쳐 드릴까요? 저 한번 따라해보세요.
개굴, 굴개.
아닌데 다시 해보세요. 개굴 개굴.
굴개 굴개.
강적인데? 자, 다시 해보세요. 엄마!
말 안 들어.
정리해.
정리 안 해.
사이좋게 지내.
싸울 거야. 싸움놀이 좋아. 싸움놀이. <laughs>
가만히 있어보자. 안 되겠습니다. 말씀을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말씀이요?
들어보십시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에? 에? 뭐, 공경? 축구공? 농구공?
어이, 그게 아니지 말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자녀들아.
자녀들아.
오, 잘하셨어요. 잘 따라했네요.
뭐지? 말씀이라 잘 따라하게 되는 건가? 이상하게 말씀 앞에 내가 작아지네. 아이, 뭐지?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순종하라.
와, 청개구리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래요?
청개구리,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 아빠 하나님이 계시지요.
응, 뭐, 그렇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아빠 엄마도 주셨어요. 그래서 아빠 엄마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랍니다.
약속에 있는 첫 계명, 약속에 있는 첫 계명, 첫 계명, 첫 계명. 아멘.
와, 청개구리!
아이고, 하나님 말씀이라니까 잘 들어봐야겠어요.
어허. 여러분, 청개구리가 조금 쑥스러운가 봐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 엄마 아빠 말씀 잘 듣는 어린이가 되세요.